자, 에프엑스가 증가 구간이어야 된대. 그러면 얘를 미분해. 에프프라임엑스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육 엑스 플러스 k인데 어, 지금 여기서 이 그래프를 그리자면 이렇게 엎어져서 그려지는데 일하고 사 사이에서 증가해야 된대. 그러면 일이 여기 있고 사가 여기, 뭐 상관없어. 어찌됐건 간에 일과 사가 모두 양수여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열린 구간이잖아? 그 얘기는 일하고 사가 영이 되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여기 있어도 된다는 이야기지. 되겠어? 어, 그래서 얘는 연립 방정식이라고 연립 부등식이라 생각하면 돼. F' 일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 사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 이거를 동시만족하게 잡아주면 된다고. 자, 그러면 에프 일이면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플러스 k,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서 k가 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에프 사가 그럼 사 들어가면 뭐야? 사, 사, 십육. 뭐가 왜 이렇게 크냐? 마이너스 사십팔. 그리고 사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k가 영보다 큰. 그럼 이건 뭐야? 칠십이야? 그럼 답은 뭐야? 근데 동시만족이어야 되잖아. 동시만족.
이 번.
응. 응? 어, 이 번이네. 그러면 동시만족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야? 아까 첫 번째 나온 애가 뭐야? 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잖아.
네.
그 다음은 칠십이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색칠해야 되니까. 어.